사랑합니다. 광주청사교회 백윤영 목사입니다. 백윤영 TV, 온라인 TV를 시작했습니다. 오래전부터 미디어 사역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제안도 했고 제 스스로 중요성을 깨닫긴 했습니다만은 제가 이렇게 설교 외에 다른 모습을 노출한다는 게 조금은 제게는 부담이 됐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사역이 이제는 광주 청사교회만의 사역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사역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저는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서 세대통합 목회를 지금까지 강조했고, 세대통합 목회를 쭉 진행하면서 보니까 같은 신앙을 전수하는 게 중요했어요. 같은 신앙이 무엇일까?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저는 마룻바닥 영성이다 생각합니다. 한국교회는 경이로운 부흥을 이루었는데 그 경이로운 부흥 뿌리를 파보니까 마룻바닥이 나와요. 저는 그 마룻바닥 영성을 전 세계에 우리 다음 세대에게 소개하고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공격이 심합니다. 방해가 있습니다. 외롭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응원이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 광주청사교회 교인들이 열심을 다해 응원하고 저를 돕습니다만은 힘이 부칩니다. 그 격려와 응원만으로는 이 일을 끝까지 지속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국교회를 사랑하는 여러분들께서 여기 있는 백목사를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제가 전 세계에 마룻바닥 영성, K영성을 소개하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온라인 TV에 올리는 많은 정보들, 소식들 관심 가져주시고 무엇보다 제 사역에 여러분 기도로 함께해 주시고 박수해 주신다면 아마 빠른 속도로 확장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온라인, 모든 세대가 통한다는 온라인, 전 세계에 연결된다. 온라인, 모든 민족, 모든 족속, 모든 열방을 연결시키기를 원합니다. 온라인 TV 화이팅!